감전재해 예방 및 조치에 먼저 안전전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전압이란 무엇이다? 말 그대로 안전한 전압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회로의 정격전압이 일정 수준 이하의 낮은 전압으로 절연 파괴 등의 사고 시에도 인체에 위험을 주지 않게 되는 전압으로 우리나라는 대략적으로 삼십 볼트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나라의 안전전압은 이 정도가 된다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고 넘어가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허용 접촉 전압과 보폭 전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접촉 전압이란 무엇이냐면 접촉하는 전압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가전제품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전제품은 당연히 어떠한 콘센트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겠죠. 자, 그런데 가전제품이 정상적이면 상관이 없겠지만 어떠한 사람이 다가와서 이 가전제품을 건드렸다고 했을 때 이때 미세한 전류가 존재한다면 이 전류를 따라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땅으로 내려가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 그대로 접촉했을 때 발생되는 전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대지에 접촉하고 있는 발과 발 이외의 다른 신체 부위 사이에 인가되는 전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때 전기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땅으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일반적으로 다른 현장 같은 곳에서도 대지로 많이 전기가 흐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대지에서는 영 볼트의 전 전류, 영 볼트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거의 안 흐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영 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아래로 흩어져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폭전압이란 무엇이다? 보폭전압이란 말 그대로 보폭에 의한 전압이다. 따라서 사람이 보폭을 크게 할수록 이때 피해를 더 많이 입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인체의 양발 사이에서 인가되는 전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전류 사고가 발생했을 때 땅속으로 전류들이 막 이렇게 흘러나간 상태가 있겠죠. 자, 이럴 때는 보폭을 크게 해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보폭을 좁게 해서 걷거나 아니면 토끼처럼 깡총깡총 뛰어서 벗어나야 되겠죠. 자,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이 허용 접촉 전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허용 접촉 전압 무엇이다? 접촉했을 때 발생하는 전압에서 어떠한 만큼 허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일종일 경우에는 인체의 대부분이 수중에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물이 같이 있으면 더 전기가 더 많이 통하기 때문에 이때 허용 접촉 전압은 더 낮은 값인 이 점 오 볼트 이하가 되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제이 종일 경우에는 인체가 현저히 젖어 있거나 금속성의 전기 기계장치나 구조물에 인체의 일부가 상시 접촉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십오 볼트 이하, 그 다음에 삼 종일 때는 일 종, 이 종 이외의 경우로서 통상의 인체 상태에 있어서 접촉 전압이 가해지면 위험이 높은 상태일 경우에는 오십 볼트 이하가 되겠고, 사 종일 경우에는 제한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기출문제에서는 제이 종의 허용 접촉 전압은 얼마인가? 자, 일 종은 이 점 이였고 삼 종은 오십 볼트였기 때문에 그 사이값인 이십오 볼트인 정답은 이 번이 된다 라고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허용 접촉 전압 및 보폭 전압에 대한 공식이 나와 있는데, 자, 이런 공식이 있다 정도 외워주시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기출문제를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감전재해 요인 중에 감전의 위험 요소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공식을 보게 될 텐데, 이 옴의 법칙은 정말 중요한 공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먼저 V는 아이알인데 전류에 대한 식으로 바꾼 것이기 때문에 I는 R분의 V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V는 아이알 이 공식을 많이 사용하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이때 V는 전압 볼트를 사용하고 이때 I는 전류 암페어, 그 다음에 저항 R 값은 옴의 단위를 사용한다라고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 핵심 키. 자, 옴의 법칙 I는 R분의 V입니다. 자, 그래서 전압과 전류는 비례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저항과 전류는 반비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잘 생각해보면 저항은 어떠한 흐름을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항값이 커지면 당연히 흐름값이 작아지므로 저항과는 반비례한다 볼 수 있겠고, 전압이 클수록 전류는 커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열량의 단위는 상식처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줄의 법칙도 중요합니다. 열량 Q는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항 곱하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대입되는 단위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단위가 대입되는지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감전 위험 요소와 통전 경로에 따른 위험도는 가볍게 체크해주면 되고, 그 중에서 통전 경로에 따른 위험도는 어떤 부분을 체크해주냐면 위험도가 가장 큰 부분인 통전 경로가 왼손에서 가슴으로 갔을 때가 가장 위험하고, 그 다음에 오른손에서 등으로 갈 때는 영 점 삼의 값으로 가장 낮은 위험도를 나타낸다 정도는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 차적인 감전위험 추가 요소, 이 부분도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체크하면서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파수 및 파형, 그 다음에 정격, 인가, 위상이 있고, 심방수축에 따른 파형은 P파, 그 다음에 심장의 맥동주기는 R에서 R까지 이동되는 것이다 라는 것 정도는 체크해서 외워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전압의 구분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됩니다. 필기와 실기 모두 출제율이 높고 그 다음에 법령이 바뀌면서 이때 저압값과 고압값이 바뀌기 때문에 씨비티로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겁니다. 따라서 교류일 때 저압일 경우에는 천 볼트 이하, 직류일 때는 천오백 볼트 이하가 되며 고압은 마찬가지로 둘 다 칠천 볼트 이하를 함유하고 있으며 특고압일 경우에는 교류와 직류 모두 칠천 볼트 초과가 된다라는 것을 체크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우측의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온다? 전압은 저압, 고압, 특별고압으로 구분되고 있을 때 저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자, 교류가 천이었고 직류가 천오백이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라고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통전전류의 세기 및 그에 따른 영향의 표를 보도록 하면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최소 감지 전류는 전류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최소의 전류로서 따끔하는 전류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통전전류가 일에서 이 밀리암페어. 그 다음에 고통한계 전류는 참을 수 있는 고통의 한계치 전류로서 칠에서 팔 밀리암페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탈 가능 전류는 전원으로부터 인체가 자력으로 이탈 가능한 전류로서 십에서 십오 밀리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배웠던 부분이 무엇이 있었냐면 누전 차단기가 작동하는 것은 삼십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것 이상이 됐을 경우에는 이탈불능 전류가 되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하기 때문에 자력으로는 전원으로부터 이탈할 수 없는 전류가 되는 것입니다. 자, 가끔 감전사고가 당하게 되면 탈출을 할 수 없는 이유는 근육이 수축돼서 내 마음대로 근육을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전신으로 전류가 통해서 사망사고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심실세동 전류는 무엇이다? 심실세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심장마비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심장 맥동에 영향을 주게 돼서 심실세동을 일으켜 심장마비 상태를 유발할 수 있는 전류. 자, 심장마비가 되면 당연히 치사전류이기 때문에 사망에 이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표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고, 아래쪽에 있는 두 가지 공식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심실세동 전류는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루트 T분의 백육십오 밀리암페어로 구할 수 있는데, 자, 이때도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시간은 반드시 초 단위로 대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전류 단위는 밀리암페어로 대입을 해준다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위험한계 에너지는 우리가 줄 법칙에서 배웠던 것처럼 W는 전류제곱 곱하기 저항 곱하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위험 한계 에너지이기 때문에 사람이 느끼는 위험이기 때문에 사망할 수 있는 심실세동 전류를 대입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 자, 이때 대입되는 단위는 암페어인데 우리가 위에서 배웠던 심실세동 전류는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이 밀리암페어를 암페어로 단위 환산을 해줘서 대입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밀리가 붙으면 무엇이 된다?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단위를 생각해보면 밀리미터와 미터를 기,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일 미터는 십의 세제곱 밀리미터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반대로 킬로였을 경우에는 십의 세제곱이 됐었죠. 자, 그래서 공식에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붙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측에 있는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인체의 저항을 오백 옴이라고 하면 심실세동을 일으키는 장현파 교류에 있어서 에너지적인 위험 한계는 어느 정도인가? 자, 일반적으로 별다른 언급이 없을 경우에는 시간은 일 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식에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 t에는 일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백육십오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은 그대로 주어진 것이며 그 다음에 저항값은 오백으로 주어져 있고 마지막에 t도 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기에 그대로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삼 점 육일 줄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 문제를 풀 때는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풀어주면서 최종 답을 적을 때는 둘째 자리까지 적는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기시험에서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정답을 표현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필기를 풀면서도 계속해서 연습해주는 것이 좋겠죠. 자, 다음은 전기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안전장구에 대해서 한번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절연용 방호구와 절연용 보호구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보호구는 무엇이다? 방호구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호구는 사람이 직접 입는 것. 그 다음에 방호구는 무엇이다? 전로의 충전부에 장착하는 것. 그래서 기계 같은 곳에, 기계나 기구에 장착하는 것이 방호구가 된다. 그런데 절연용 방호구는 전로의 충전부에 장착해서 사람이 닿는다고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추가적으로 뭐 활선 작업용 장치, 그 다음 뭐 검출용구 등이 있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절연용 보호구는 언제 사용한다? 당연히 전기 작업을 했을 때, 이동 및 휴대 장비 등을 사용하는 전기 작업을 했을 때 많이 사용하게 되고, 정전 전로나 그 인근에서의 전기 작업, 그 다음에 충전 전로에서의 전기 작업 시 절연용 보호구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절연용 방호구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보도록 하면 뭐 고무판, 그 다음에 방호판 등이 있다 정도만 체크하고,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절연용 보호구에는 당연히 헬멧부터 잘 써줘야겠죠. 보호구 중에서 안전모를 먼저 가장 써줘야 되겠습니다. 전기용 안전모에는 반드시 이 E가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에이이는 낙하비례와 감전방지용이 되겠고, 에이비이는 낙하비례, 추락, 감전방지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기 작업을 할 때는 이 E가 들어가지 않, 않았다면 안전모를 바꿔줘야 되겠죠. 그 다음 반드시 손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절연장갑, 그 다음에 절연화, 그 다음에 절연장화 등을 사용해줘야 된다. 체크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부분의 보호 같은 경우에는 작업형을 공부할 때 만약에 작업자가 착용하지 않은 것에 대한 보호구를 작성하시오 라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암기해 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활선 작업용 기구 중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면 뭐 활선 시메라, 뭐 활선 커터, 조작봉 등이 있다. 이런 것들 그냥 있구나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겠고, 아래쪽에 검출 용구도 마찬가지로 작업형에서 많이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검전기, 그 다음에 활선 접근 경보기가 있다라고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검전기는 볼펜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볼펜 형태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선이 있을 때, 흐르고 있을 때 뒤쪽에서 체크하는 형태가 되는 것이 검전기가 되겠습니다. 검전기 같은 이런 볼펜 형태는 당연히 특고압, 고압에선 사용할 수 없고, 저압일 경우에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펜으로 찍어보면서 작업 전에 전류가 흐르고 있나 체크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주 같은 곳에서 사용하는 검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펜 형태가 아니라 조금 더 큰 특고압용 검전기가 따로 있습니다. 특고압용. 자, 그래서 특고압용 검전기를 사용해서도 전주에 있는 전류를 측정할 수 있다. 전류가 흐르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활선 접근 경보기는 무엇이냐면 안전모에 달아서 일정량의 전류가 흐르고 있을 곳에 접근했을 경우에 경고음을 발생시켜서 피할 수 있게끔 대처해주는 장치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오늘 배운 것들 중에서 중요한 거 체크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허용 접촉 전압에서 일 종, 이 종, 삼 종, 사 종 외웠어야 됐죠. 자, 그래서 일 종은 이 점 오 볼트, 이 종은 이십오, 삼 종은 오십 볼트고 사 종은 제한이 없다. 자, 전압의 구분 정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교류는 천 볼트 이하, 직류는 천오백 볼트 이하이고, 그 다음 고압일 경우에는 칠천 볼트 이하를 포함하고, 마지막으로 특고압은 둘 다 같은 값인 칠천 볼트를 초과할 경우가 특고압이 된다.
그 다음에 심실세동 전류 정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 나오는 단위가 중요했죠. 암페어가 아니라 밀리암페어로 주어집니다. 따라서 위험한계 에너지 공식에서 전류제곱, 저항, 시간을 곱했을 때 시간은 반드시 초단위, 그 다음에 저항은 옴 단위를 대입하고 이때 대입되는 I는 암페어 단위이기 때문에 심실세동 전류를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루트 T분의 백육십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된다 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만 외우지 말고 왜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들어가는지 알고 외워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